어떻게 열심히 찍네.
어떻게 찍어야죠?
이제 그만하자, 아름아. <laughs> 령이 지쳤잖아.
영아, 지쳤어? 아니야, 익숙해, 이렁이.
그렇다고 해서 결과물 더 좋지 않잖아. <laughs> 아까 제일 처음에 찍은 거 올릴 거잖아.
아름이 다 찍으면 티백 빼면 되겠다.
아, 그러면 되겠다.
아, 이게 뭐지?
아름이 솜씨가 없는 것 같아.
아니라고요.
알겠다. 열심히 찍어봐.
안 찍어야 돼요.
이제 목말라.
이거 어때?
아, 우리 티백 빼자. 아까랑 똑같. 와, 근데 너무 멋지게 잘 찍었다. 제발 그만해.
됐어, 이제 빼세요, 티백을.
아, 티백만 빼고 또 못 먹어요?
어, 불 켜진.
밥 먹고 오자. 그래, 그럼 밥 먹고 오자.
그래. 뭐 배부르니까.
어. 고깃집까지 얼마나 걸리죠?
조금 걸려요.
절대 말을 해줄 수 없나요?
아, 좀 화내실까봐.
아니, 저 화 잘 안 내요. 진짜 오히려 더 화 제일 많이 내시는 분.
저 은근 화 없어요.
정말 어이가 없구만.
이 가방 귀엽다.
맞아, 내 가방 귀엽지.
뭐야, 어디서 샀는지 정보 좀.
이거 인터넷 샀는데 내가 보여줄게.
이렇게 부담스럽게 찍으신다고요? 숟가락 새거 없지?
응. 달라고 할까? 고마워.
다비치 슬픈 다짐. 뭐?
아, 그래?
이런 거였다고?
다비치라고?
그래, 이거 되게.
말도 안 돼.
이거 들어야겠다. 플레이리스트에 추가. 너 사방에 다 흘리네. 그니까.
아니, 왜 찍고 계신 거죠? 뭐야? 야, 나 진짜 누가 찍나 누가 웃고 있지? 그래, 여기 찍잖아, 여기. 뭔데요?
브이로그인데요?
찍고 싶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끄럽다고요. 좋아.
그게 좋아? 그럴 수도. 맞아.
난 진짜 그런 애들 아무도 없어 주변에.
아, 진짜? 괜찮아, 내가 있잖아. <laughs> 지금 공원 때문에 1시간 반 버스 타고 온 내가 있잖아. 좋다, 여기.
경기 중인 거야?
그러니까 야구는 사실 보러 다닌 적이 없어. 이 비행기 소리를 담고 싶어. 얼마나 시끄러운지. 여기 살 순 없겠다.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BTS meal. 이게 뭐지? 아.
한 사람 사진 찍는데. 그걸 못해도 되게 친절하게. 누나 컨트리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 번 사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언제 올 거예요?
저요?
평일에 연우 반찼어.
언젠가. 더워.
아, 커피 먹으러 가자, 빨리, 제발.
가자.
누가 나한테 물어봤잖아. 니 오늘 뭐 입을 거냐고.
어.
그래서 직장인처럼 입고 올 거야.
이걸 설마 입고 오겠어?
왜 나한테 안 물어봤어? 이제 짜고 치려고.
아니, 눈치 있게 네가 딱 입고 왔어야지.
맞다, 그걸 이제 알았나?
어? 딱 눈치 있게 입고 왔어야지.
알고 보니 짜고 친 거였구만.
언지를 줬는데 말이야.
뭐 이년아.
<laughs>
돼지.
아니, 그렇게 갑자기 욕을 찌리 먹는다고?
예쁜 친구 좋아서 좋겠다, 보성아.
발이 너무 아파요.
너가 그러니까 발이 아픈 거야.
신발을 너무 잘못. 셋이 앉으려고 뒤에 앉았는데 자리를 비워놓고 앉는
나 너희 둘이 앉으라고 여기 앉아.
이상한 놈인데?
이상한 애네.
너무 밝은 거지.
어딘데요? 강남역?
아니. 그 전에 강남 어디야?
진흥 아파트?
강남역 9번 출구 하차.
그렇대. 저기 있네요. 강남역 9번 출구. 눈부셔.
진흥이 어디지?
남부터미널.
우리 오늘 시밀러로.
시밀러루.
얘는 그냥 바보루.
예쁘니. 예쁘니. 하셔야 되고 워낙 모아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모았다가 그달 안에만 사용하시면 돼요.
어때요? 괜찮죠?
기간은 이 안에 이 기간 안에 등록을 하시면 되고. 얘는 틈만 나면 이걸 찍고 앉았구만.
당연하죠. 이게 바로 프로 유튜버의 자세죠.
유튜버잖아요, 유튜버.
빨리 유명해져. 난 10만 찍으면 출연할게.
아니, 욕심이 크시네. 저도 안 꾸는 꿈을 꾸고 계시네.
그러니까 얼른 10만 돼서 제가 공식적으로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잘려주세요.
연예인이세요? <laughs> 어이없어. 우리가 왜 걷고 있는지 말씀해 보세요.
영화를 보러 가기 위해
상영관에 걸어가는 경우 정말 어이가 없네요.
상영관이.
심지어 여기 어디야? 강남입니다.
아, 더워.
이게 무슨 시스템이야, 이게? 아, 소름인데, 완전? 뭐야, 야. 아, 힘들어.
밖에 있는 거 많아.
Oh my god, 이게 뭐야? 완전 폭신폭신하네?
뭔가 약간
햄, 저거, 맨살 같, <laughs> 내가 너무 더러운 생각을 했네.
복숭아
<laughs> 엉덩이 생각,
너 뭐라 저기야 뭐라 하는데요? 못 들었는데요?
엉덩이 같아.
어.
<laughs> 너무 더럽네, 내가. 아, 맛있다.
성향 표정.
오, 맛있다.
이것도 콩이야.
입니다. 튀김 다 집혀서 너무 좋으실까요? 가운데 뵐게요.
근데 왜 개미가
비누리는 소금으로만 간을 해서 잘 비벼서
이거는 비벼 먹으래.
아,
저 Vlog에 출연하셔도 괜찮으세요?
아, 예. 강제. 모자이크 되나요?
아, 네, 해드립니다. 필요하시면 문 개무거워. 어?
진짜 무서워, 근데.
이거 뭐야? 열어봐도 되나?
아, 나 무서워.
아, 열리지 않아요.
아, 이걸 열리는
<laughs> 아까 그, 어머! 이게 뭐지? 도대체
되게 무섭다. 되게 흉성 영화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여기 뭐야?
깨달아요.
어, 사진은 안 담기네, 잘. 여기 화장실. 그런 곳인가? 정말 이상한 곳에 와 있는 거지, 우리 지금. 도넛 먹으러 가자.
여기 도넛으로 심장을 좀 달래줘야 돼.
<laughs> 좀 진정시켜야 될 것 같아.
어.
좋은데? 괜찮은데?
제고할.
오, 대구 알. 오, 대구 알 맛있어?
맛있어?
안 먹어봤어. <laughs> 물어본 거야. 맛있어? 라고 좀 물어본 거야. <laughs> 오.
나 너가 맛있어 이런 줄 알았어.
아, 맛있어? 이렇게 <laughs> 질문인 거지.
아니, 이거 아주 이건 진짜 맛있게 생겼.
왜, 좀 약간 너무 기름에 쩐 거 같은.
아우, 먹어봤어?
이거 너무 덥네요.
<laughs> 너무 더워요.
진짜 쪄 죽겠다.
나시 입었는데 이 정도면.
진짜 긴팔 입고 못 걸어 다니는 거죠, 오늘.
<laughs>
지금 카페를 몇 번째 시도하고 있는 거죠, 우리? 하여튼 여러 번 시도. <laughs> 여러 번 시도 핫플 다 찾았는데 정말 희한한 곳만 골라서 골라다닌 정말.
여러 번. 하풀, 하풀.
근데 지쳐서 배가 고파버린.
<laughs> 맞아, 맞아.
이상하다. 언제 나오지? 야, 근데 분홍색에 초록색 괜찮다.
응, 그니까.
귀여운데? 하나 하세요. 일찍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아, 근데 이렇게 더워지기 전에 와인 사서 거기 한강 가고 싶었는데 이제 내년에 계약. 오이가 있다. 오이는 먹어?
응.
어.
오이 좋아해. 마라향이 나.
음. 음.